면하고 이 들깨랑 아주 조화가 잘 이루어지니까 먹을 때도 큰 부담 없고, 그리고 어, 요 집이 김치가 맛집이야.
어...
김치 먹으니까 <laughs> 라면이 생각나고 짜파게티 생각나고 그런 맛이고.
반갑습니다. 미식가 구독자 여러분들, 미식조무사 샹키입니다. 오늘은 하단 당리 쪽을 찾아왔는데요. 이 하단 터줏대감인 부미초밥도 보이고 산수갑산도 보이는데 오늘 갈 집은 요 산수갑산을 오른쪽에 끼고 직진 쭉 하시면 나오는 곳입니다. 이제는 횟집으로 바뀐 옥미야구찜 건물을 지나서 예전에 리뷰한 하단 뻘구이 쿠시카츠 전문점 잔짠을 지나서 길 끝에서 살짝 왼쪽으로 가면 나옵니다. 바로 이 집입니다. 가게 제목은 원조 봉평 메밀면가고요. 정확한 위치는 여기, 주소는 부산 사하구 낙동대로 사백삼십육 번 길 십육입니다. 영업시간은 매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여덟 시까지고요. 이 집 바로 옆집 나누면이라는 가게도 괜찮다던데 다음에 한번 가볼 거고요. 자, 그럼 바로 한번 들어가 보입시다. 가게 내부는 깔끔하게 좋았고 손님들 연령대가 상당히 높은 게 특징이었습니다. 다음 메뉴입니다. 각종 메밀면으로 만든 국수와 칼국수가 있고요. 신기하게 꿩만두도 있더라고요. 저는 세 명이서 들깨 칼국수 두 개, 그냥 칼국수 하나, 꿩만두 하나 시켰습니다. 자리에 앉으면 역시 메밀 전문점답게 메밀 면수를 주셨는데요. 따르는데 야, 이거 굉장히 걸쭉하더라고요. 바로 마셔봤는데 메밀향이 싹 나면서 걸쭉하게 막 목을 타고 위를 따뜻하게 해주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자, 다음은 바로 반찬이 나왔는데요. 만두 찍어 먹을 장이랑 열무김치, 배추김치 이렇게 나왔습니다. 먼저 배추김치부터 보자면은 보통 국수집 보면 겉절이를 많이 주시는데 여기는 살짝 익은 김치를 주시는 게 특이했고요. 바로 김치만 먹어봤는데 야, 이거 딱 맛 좋은 김치였습니다. 새콤하면서도 약간 짭짤하고요. 단맛은 있긴 한데 아주 약간 있었고요. 전반적으로 시원한 김치였습니다. 아, 이 제 생각에는 국수집은 김치 맛이 거의 반을 차지한다고 생각하는데 여기는 딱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싱싱해 보이는 열무김치를 먹어봤는데요. 아, 요거는 의외로 새콤한 맛은 별로 없었고요. 그 열무의 쌉싸리한 맛, 그 맛 있죠. 그 맛이 굉장히 강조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 꿩만두가 나왔습니다. 육천 원에 여덟 개가 나왔고요. 겉은 약간 메밀이 함유되어 있는가 색이 메밀색으로 나와 있었고요. 안에는 고기랑 야채들이 실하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바로 한번 먹어봤는데요. 제가 꿩만두를 처음 먹어봤는데 야, 요게 꽤 맛있더라고요. 뭐 그냥 만두랑 비교해서 크게 차이 나는 건 아니었지만은 향이 약간 다른 게 신박했습니다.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메밀 들깨 칼국수. 겉으로 봤을 땐 들깨 국물에 채소 투박하게 넣고 김 조금 올린 모습이었고요. 일단 국물 한번 떠봤는데요. 걸쭉한 정도는 딱 적당한 것 같았고 바로 한번 먹어봤는데 들깨 향이 고소하게 나는 맛있는 들깨 국물 맛이었고요. 대신에 이 농도를 잘 잡아서 부드럽게 넘어가는 게 좋았고 이게 따뜻하게 목에 스근하게 넘어가는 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면을 봤는데 오, 이거 꽤나 굴빵하더라고요. 바로 먹어봤는데요.
일단은 들깨 국물이랑 합쳐지니까 엄청 뜨거웠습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뜨거운데도 메밀향이 엄청 잘 느껴지더라고요. 이 집은 밖에도 이런 원산지 증명원을 붙여놓을 만큼 자부심이 대단하시던데, 아, 이 메밀면 하나만큼은 향도 좋고 맛있더라고요. 여튼 이 메밀면이 들깨 국물이랑 합쳐지면서 입안에 들어오는데, 첫 번째로 들깨향이 쫙 퍼지고 메밀국수를 씻는데 면이 굵어서 또 혀에 면발이 다 느껴지는 게 특이했고요. 씹으면은 이제 메밀향이 살짝 살짝씩 올라오는 게 맛있었습니다. 또 이렇게 안에는 새알도 들어있는 게 좋았고요. 요 맛있는 김치랑 싸먹으니까 그 맛이 또 배가 되더라고요. 네, 다 먹고 나왔는데요. 니가 혼자 칼국수 먹다 애가 칼국수집 많이 다녔을까 애가 비교해서 맛있는 거 같나?
어, 건강한 맛입니다.
건강한 맛이라고. <laughs> 면 때문에.
면도 그렇고 간도 그렇고 안에 내용물 구성물 다 우리 나이 세대가 찾는 자극적인 맛이 아니라 우리 부모님, 조부모님들 모시고 건강하게 한 끼 먹고 싶으면 괜찮은 맛인데 우리 나이 세대끼리 가기에는 조금 약간 많이 모자란 맛?
그리고 니는 들깨 메밀국수 먹다 애 칼국수 어떤 거 같노?
음, 어. 일단은 깔끔하고 들깨를 했을 때 꾸덕함이 어느 정도 있거든. 근데 그 꾸덕함이 너무 심하게 되면은 식감이라는 데인데 자극이 오잖아. 별로라고 느껴진단 말이야. 여기는 잘 넘어가니까 면이라든지 이런 게 조화가 잘 이루어지더라고. 면하고 이 들깨랑 아주 조화가 잘 이루어지니까 먹을 때도 큰 부담 없고. 그리고 어, 요 집이 김치가 맛집이야.
어,
김치 먹으니까 <laughs> 라면이 생각나고 짜파게티 생각나고 그런 맛이고, 열무김치는 안 쉬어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쓴맛이 많이 나더라.
음.
그래서 잘 안 찾게 되고,
손님들 중에도 다 나이대가 좀 많더라.
손님들 보니까 또 나이 많은데도 계속 주문한 거 들어보니까 막국수, 비빔, 들깨 칼국수는 덜 시키더라고. 잘 안 시키.
아마도 여름이라 그럴 거야.
아, 그렇겠지.
원래 들깨국수 거기서 많이 먹는데. 그리고 둘 다 물어볼게. 꿩만두 먹다 애가 그거는 맛있더나?
음, 맞지. 그냥 고기 만드는 게.
그냥 고기 만니도.
음.
만두는 뭐 특출난 맛은 아니에요. 그냥 뭐 분식점에서 먹을 수 있는 흔한 만두 이상은 아니었다. 평균적인 그런 만두 맛이다.
결론은 다대기 들어가고 양념장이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는 진짜 메밀로 만드는 막국수, 비빔, 비빔국수 뭐 이런 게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냥 평범하게 아주 자극적이지 않고 정상적으로 먹고 싶은데 오면 되는 곳.
네, 이 집은 전반적으로 재료의 맛으로 승부를 보는 집인 것 같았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 집에서 비빔국수를 먹었는데 이 비빔인데도 자극적인 맛은 거의 없는 게 특징이었고요. 이 자극적인 맛은 없지만은 반대로 말하면 불편함 없이 술술 잘 넘어가더라고요. 아마 이런 이유 때문에 손님층이 나이대가 조금 있지 않나 싶습니다. 왜 딱 먹으면은 아 이거 소화 잘 되겠다 하는 그런 맛 있잖아요. 딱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이 집 제 개인적인 평은 이렇고요. 이 집은 먹자마자 바로 아 맛있다 라고 느끼기엔 힘들지만은 재료 본연의 맛을 잘 살려서 먹고 나서 그날 저녁에 생각하면은 음 괜찮네 약간 이런 집이었습니다. 네, 그럼 이상 어르신들의 이열치열 원조 봉평 메밀면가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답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그럼 다음에 봅시다.